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조업 자동화의 최전선, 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특히 테슬라, 샤오미, 아마존 이 세 기업이 있잖아요. 이들이 각자 어떤 다른 방식으로 생산과 또 물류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토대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스마트 팩토리라는 말부터 아예 사람이 없는 완전 무인 공장, 그러니까 소등 공장이라고도 하죠. 그런 개념까지 그 의미와 현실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이게 단순히 로봇을 많이 쓴다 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각 기업이 처한 어떤 환경, 그리고 목표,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얼마나 다른 길을 선택하고 있는지, 또 그 전략 뒤에 숨겨진 기술적인 또는 경영적인 판단은 무엇인지 이런 걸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동화에 딱 정해진 정답은 없다. 뭐 이걸 이 사례들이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우선 기본적인 개념부터 좀 명확히 하고 갈까요? 저희가 흔히 듣는 스마트 팩토리라는 거 있잖아요. 이건 ICT 기술을 이용해서 생산 과정을 좀 더 똑똑하게 만들고 그래서 사람하고 기계가 같이 협업하는 그런 모델이죠. 그런데 소등 공장이나 뭐 다크 팩토리 이런 말들은 훨씬 더 나아간 개념 같아요. 사람의 개입을 거의 없애버리는 완전 자동화를 목표로 하는 거죠. 기업들이 근데 왜 이렇게 자동화에 열을 올리는 걸까요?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뭐 계속 오르는 인건비 문제도 있고요. 또 예측하기 어려운 공급망 문제도 있죠. 거기다 노동력 부족 현상도 심각하고 고객들은 점점 더 높은 품질을 요구하고요. 이런 여러 압박 요인들이 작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동화는 뭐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전략이 된 셈이죠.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닙니다. 처음 들어가는 막대한 초기 투자 비용, 또 기존 시스템하고 이걸 어떻게 통합할 거냐 하는 복잡한 문제, 유지 보수 어려움, 그리고 기존 인력을 어떻게 전환시킬 것인가 하는 뭐 이런 현실적인 장벽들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정을 그냥 다 불 꺼놓고 돌리는 완전 무인화보다는 특정 핵심 공정만 아주 고도로 자동화하는 부분 소등, 영어로는 light sparse라고 하죠. 이런 모델이 요즘 더 현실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테슬라 사례가 바로 그런 고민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에일리언 드레드노트라고 해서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완전 자동화 공장을 야심차게 내세웠잖아요. 그런데 모델 3 양산 때 생산 지옥이라는 걸 겪으면서 아, 우리가 인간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이렇게 인정까지 했었고요.
그 실패에서 배운 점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테슬라의 그 초기 실수는요, 생산 공정 자체에 대한 최적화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급하게, 너무 과격하게 자동화를 밀어붙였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 비싼 교훈을 통해서 정말 엄청난 혁신을 또 이끌어냈죠. 대표적인 게 바로 기가프레스입니다. 예전에는 수백 개나 되던 차체 부품들을 단 몇 개의 거대한 부품으로 그냥 한 번에 쾅 찍어내는 거예요. 이걸로 공정을 아주 획기적으로 단순화시킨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unboxed 공정이라는 이건 정말 파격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Unboxed 공정이요? 그게 뭔가요? 마치 레고 블록처럼 자동차를 만든다는 그런 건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왜 자동화에 그렇게 중요한 혁신인 거죠?
네, 비유가 아주 적절합니다. 기존에는 긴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차례차례 조립했잖아요. 그런데 이 unboxed 방식은 차량을 여러 개의 독립적인 모듈, 그러니까 앞부분, 뒷부분, 뭐 배터리팩 부분 이렇게 나눠서요. 각기 다른 라인에서 동시에 병렬적으로 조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이 모듈들을 하나로 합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각 모듈을 조립하는 라인을 로봇 자동화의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최적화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공정 순서를 바꾸는 걸 넘어서요. 자동화를 가장 잘하기 위해서 제품 설계 자체를 근본적으로 완전히 뜯어고친 그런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든 다른 라인에서 만들어지는 모듈들의 생산 속도를 완벽하게 딱 맞춰야 하는 이른바 동기화라는 새로운 기술적 과제가 생긴 건 맞습니다.
와, 정말 혁신적이네요. 어떻게 보면 실패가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한 발판이 된 셈이군요. 그런데 샤오미는 좀 다른 길을 걸어서 다크 팩토리를 성공적으로 구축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샤오미의 그 창평 스마트폰 공장이 대표적인 다크팩토리 성공 사례로 꼽히죠. 24시간 내내 사람 없이 완전 자율 생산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한 AI 플랫폼이 전체 생산 과정을 총괄 지휘하고요. 로봇들이 조립부터 시작해서 검수, 포장까지 전부 다 알아서 처리합니다. 연간 1,000만 대 생산 능력을 갖췄다고 하니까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테슬라가 그렇게 고전했던 완전 자동화를 샤오미는 어떻게 성공시킨 걸까요? 그게 혹시 스마트폰이라서 가능했던 걸까요? 제품 특성 때문인가요?
네, 핵심은 바로 제품과 공정의 적합성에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아시다시피 자동차에 비하면 부품 수가 훨씬 적죠? 크기도 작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고도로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대량 생산에도 훨씬 유리하고요. 바로 이런 제품의 특성 덕분에 완전 자동화를 적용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자동차보다는 훨씬 용이했던 겁니다. 테슬라가 복잡하고 큰 자동차로 어려움을 겪었던 것과는 아주 대조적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자동화 전략을 세울 때 자기 회사 제품의 특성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그걸 전략에 반영해야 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첨단 기술력을 과시하면서 제조업에서의 어떤 경쟁 우위, 패권을 확보하려는 국가적인 차원의 의지 같은 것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아마존은 또 이들과는 좀 다른 길을 걷고 있죠. 제조보다는 물류 자동화의 선두주자인데요. 제가 듣기로는 75만 대가 넘는 로봇을 쓴다고 하던데 이게 단순히 로봇 숫자만 많은 게 아니라고요? 뭔가 다른 핵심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아마존 물류 자동화의 핵심은 로봇 그 자체라기보다는 이 거대한 로봇 군단을 아주 효율적으로 지휘하는 AI 두뇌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AI를 활용해서 앞으로 수요가 얼마나 될지 정확하게 예측하고요. 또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가장 효율적인 배송 경로를 설계합니다. 이걸 내부적으로 wellspring 기술이라고 부르더군요. 그리고 최근에는 더 나아가서 사람이 그냥 자연스러운 말로 지시를 내리면 로봇이 그걸 알아듣고 스스로 작업 계획을 세우는 agentic AI라는 프레임워크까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냥 정해진 작업만 반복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죠. 예측하기 어렵고 복잡한 이 물류 시스템 전체를 아주 지능적으로 자동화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로봇팔 같은 하드웨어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그걸 어떻게 똑똑하게 움직이느냐 하는 소프트웨어, 그 인지 아키텍처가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최근에 나온 벌컨이라는 로봇은 촉각 센서가 있어서 물건을 집는다고 하던데 이것도 좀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 벌컨 로봇의 촉각 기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진전입니다. 기존의 로봇들은 주로 딱딱하고 모양이 정해진 물체만 잘 다룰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촉각 센서는 다양한 크기, 또 제각기 다른 형태, 심지어 부드러운 재질의 상품까지도 아주 섬세하게 집고 옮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창고 같은 곳은 사실 굉장히 어수선하고 비정형적인 환경이잖아요. 이런 환경에서 로봇의 활용도를 정말 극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기술인 거죠. 결국 아마존의 전략은 하드웨어, 그러니까 로봇 기술과 소프트웨어, 즉 AI 기술 양쪽에서 계속 혁신을 추구하면서 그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세 기업이 각자 다른 길을 가고 있네요. 뭐 테슬라는 제품 설계를 완전히 뒤엎는 어떤 혁명적인 방식을 추구하고 샤오미는 특정 제품과 공정에 맞춰서 자동화를 완성시켰고 아마존은 AI를 기반으로 시스템 전체의 최적화를 목표로 하고 정말 각자의 방식으로 자동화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동화에는 무슨 만능 열쇠 같은 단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각 기업이 처한 상황과 목표에 딱 맞는 최적의 해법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아마 완전 무인화, 그러니까 다크 팩토리보다는 인간과 로봇이 각자의 강점을 잘 살려서 협력하는 라이트 스파스 모델이 좀 더 보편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자동화를 위해서는 단순히 로봇을 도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뒤에서 받쳐주는 데이터 처리 인프라 구축, 또 가상공장 기술이라고 하는 디지털 트윈의 활용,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걸 운영할 수 있는 인재를 키우고 조직 문화를 바꾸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가 반드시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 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자동화가 얼마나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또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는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결국 이 자동화 경쟁이라는 것이 단순히 기계를 얼마나 많이 도입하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어떤 지능 싸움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이 더 분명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AI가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까지 하는 이른바 agentic AI 시대가 오고 있고요. 로봇은 촉각과 같은 인간의 감각을 모방해서 촉각 로보틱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작업을 수행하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미래의 생산 현장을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진정한 의미의 자율공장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계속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겁니다.